안녕하세요. 영상으로 보는 패션 잡지 무빙매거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모더니즘을 포괄적으로 재해석하여 매 시즌 컨셉에 맞는 스토리텔링으로 전개해나가는 AA/C입니다. AAC는 18AW를 시작으로 경영 MD를 맡고 있는 김상윤님 외 3명으로 론칭한 브랜드입니다. 브랜드 론칭 당시 AAC는 저가 쇼핑몰 혹은 쇼핑몰 브랜드들과 고가 디자이너 브랜드들로 양극화된 시장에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 생각하여 시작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것들이 브랜드만의 아이덴티티로 자리잡아 작품성 있는 시즌 스토리를 전개해 나갑니다. 최근 컬렉션 20FW Apartment is Cellular만 보더라도 촬영 장소, 스타일링, 의류 디자인들이 브랜드가 추구하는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르코르뷔지에의 역작인 도시계획이라는 작품에서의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시즌입니다. 룩북과 필름으로 돋보이는 작품성을 보여주고 domestic 브랜드 시장에 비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중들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brand name의 숨은 뜻은 뭐고 무엇을 의미할까요? AAC의 full naming을 알아보기 앞서 앵글이라는 단어 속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째로 각, 각도라는 뜻이 있습니다. AAC의 디자인 철학인 기하학적 요소를 대변하는 앵글을 뜻하게 됩니다. 둘째로 시각, 시점이라고 해석하게 되면 패션을 바라보는 다른 시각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비슷한 의미로 새로운 시각으로 창의적인 시도를 한다는 의미로 An Angle over Clothing 이 문장의 앞글자를 따 AAC라는 네이밍이 탄생했습니다. 모든 브랜드들은 빠짐없이 각자의 시행착오를 겪어오기도 하는데요. 무빙매거진 인터뷰에서 첫 시즌인 18AW에서 상하이 시리즈가 놀라울 정도로 흥행하였고 생산량 수급에 어려움이 많아 디자인상 생산 단가가 높아서 마진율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 테크웨어 브랜드 등으로 불리면서 의도하지 않은 별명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또한 대기업의 테크웨어 스트릿 브랜드에서 AAC의 바람막이 제품 관련 룩북과 제품 컷들이 자주 발견된다는 소문도 나서 디자인권을 고려하지 않은 것이 곤란했다고도 전했습니다. 그럼에도 AAC는 자신만의 것들을 지키면서 지금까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 비결에는 AAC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경영 MD인 김상윤님은 한양대 기계공학부 출신의 엘리트입니다. 새로운 영감을 위해 디렉터와 함께 논의하며 다양한 전공서와 기계미학, 건축, 기하학 등과 같은 자료들을 참고하며 다양한 방향의 해석으로 시즌을 구성하는 게 AAC만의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론칭 후 현재 3년간 개성적인 성과물과 동시에 대중들이 받아들이기 적절한 가격대로 많은 사랑을 받아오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어떤 작품과 연결지어 시즌을 구성할지 작품성이 기대가 되는 브랜드 AAC입니다. 영상으로 보는 패션 잡지 무빙매거진의 구독료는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